여러분, 역사 속으로 흥미로운 여행을 떠나볼까요? 오늘은 조선시대 술과의 전쟁을 선포했던 영조 임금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영조는 왜 그토록 술을 싫어했을까요? 그리고 그의 금주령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때는 바야흐로 잦은 기근으로 백성들의 삶이 팍팍했던 시절, 영조는 쌀이 부족해지자 술을 만드는 데 쓰이는 곡물을 아껴 백성들을 구휼하고자 했습니다. 검소하고 절제된 생활을 숭상했던 그는 술에 취해 기강이 해이해진 관료들의 모습도 못마땅하게 여겼죠. 심지어 그는 술을 나라의 운명과 연결시켜 생각하며 자신의 아들 사도세자가 술을 마시는 모습에 크게 실망했다고 합니다. 영조의 금주령은 그야말로 강력했습니다. 술을 빚거나 마시는 자는 엄벌에 처했고 심지어 이웃집까지 연대 책임을 물었습니다. 제사 때 쓰이는 술까지 금지하고 단술을 사용하게 할 정도였으니 그 엄격함을 짐작할 만하죠. 금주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어제계 주윤음을 전국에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영조의 금주령은 백성들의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몰래 술을 빚어 파는 암시장이 성행했고 이웃 간의 불신과 갈등도 심화되었습니다. 심지어 금주령을 빌미로 정적을 제거하는 정치적인 폐단까지 발생했죠. 영조 자신도 술을 즐겼다는 의혹이 있었으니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영조는 금주령을 선포한 지 사십삼 년 만에 이를 해제했습니다. 백성들의 불만과 금주령으로 인한 부작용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의 뒤를 이은 정조는 즉위 후 금주령을 완전히 폐지하고 술에 대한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영조의 금주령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억압하고 사회적 부작용만 초래한 실패한 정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주령 시행 과정에서 조세 체계를 개편하여 사회적 정의를 추구하고자 했던 영조의 노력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합니다. 술과의 전쟁을 통해 백성들을 구휼하고 사회 기강을 바로 세우고자 했던 영조의 마음은 갸륵했지만 지나치게 강압적인 방법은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야기했던 것이죠. 역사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영조의 금주령 역시 그중 하나일 것입니다.